안녕하세요. 경매땅 공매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울에서 차로 오십 분 거리에 위치했습니다. 땅의 첫 느낌은 숨겨놓은 보물찾기에서 보물을 찾은 느낌의 땅이었습니다. 산속에 위치해 있고 자연 그대로의 모습의 깨끗한 땅이었습니다. 큰 평수를 가지고 있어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땅이었습니다. 주변 시세에 비해 저렴하게 나왔으며 다양한 목적사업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앞마당에 있는 전원주택을 짓거나 농-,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셔도 됩니다. 또 투자 수익용으로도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산속에 있는 곳이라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고도가 높아 탁 트인 아름다운 자연뷰 전경을 볼 수 있습니다. 일조량도 좋고 주변 공기, 냄새, 물 등 깨끗하고 작물들이 잘 자라고 있는 좋은 환경이었습니다. 서울 가까운 곳에서 산속에서 다양하게 목적사업 하실 분이나 전원주택을 짓고 텃밭을 가꾸실 분이나 주말 농장으로 활-, 활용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리며 투자 수익용으로도 다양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땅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물고기 모양으로 생긴 부정형의 토지입니다. 큰 평수를 가지고 있으며 네 개의 단작업이 된 땅입니다. 현재는 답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삼 미터 폭의 삼 미터 폭의 포장도로를 통해서 땅까지 차량 및 농기계 진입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은 비포장도로입니다. 삼 미터 폭의 포장도로를 통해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기 삼 미터 폭의 포장도로가 끝나는 부분에서 약 사십 미터 정도 들어가면 내 땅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여기를 통해 들어갈 수 있고, 여기 보이시는 정경, 정면에 있는 토지가 해당 매물입니다. 주변을 보시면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측에 보이는 삼 미터 폭의 포장도로를 통해서 이쪽부터 비포장도로입니다. 이쪽에 도로를 지나 내 땅까지 도달하면 됩니다. 주변을 보면 산으로 둘러 맞닿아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쪽 부분, 이쪽 부분은 예전에 농경지로 활용됐다가 현재는, 어, 휴양림 상태로 보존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이쪽 부분 도로는 건축 시 다른 이의 토지이기 때문에 나중에 지료를 내거나 허가를 받고 사용을 해야 됩니다. 필지 붙어서 이렇게 이쪽 도로까지 연결되는 이쪽 부분에 지적상 국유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허가를 받고 사용하거나 도로 개척, 개척을 하거나 개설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나중에 건축을 행위를 하시게 될 경우 이 둘의 기회비용을 따져가지고 더 나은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돈을 절약할 수 있는 방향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방위는 북동쪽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필지는 상대적으로 고도가 높기 때문에 내 필지에서 이쪽 전경을 탁 트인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전기는 해당 필지에서 약 백 미터 정도 되는 거리에 주택용, 농업용 전신주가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주택용, 농업용 전신주가 해당 필지에서 약 백 미터 정도 되는 거리에 있습니다. 촬영된 영상을 보겠습니다. 드론으로 촬영한 것이며 현재 정면에 보이는 땅이 이번 매물입니다. 여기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아까 설명드린 여기는 현재 휴양림 상태로 보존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총 네 개의 단으로 구성, 계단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내 땅 앞에 전경입니다.
주변엔 산이 많은 지역이고 자연 환경이 워낙 훌륭한 곳이라 주변 곳곳에 캠핑장이나 펜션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연 속 그대로의 때묻지 않은 상태인지라 주변 공기나 냄새, 물이 깨끗했고 농작물이 잘 자라고 있었습니다. 제가 땅을 볼 때 보는 것 중 하나가 풍수인데 좋은 풍수를 가진 땅은 세 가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직접적으로 내 땅에 들어오는 바람이 있는지입니다. 바람은 사람의 기를 뺏어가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이것을 중요하게 따져보아야 합니다. 내 땅은 여기에 위치해 있고 보시면 주변에 이렇게 산들이 바로 능선들이 이렇게 나를 감싸고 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들어오는 바람을 막아줍니다. 사방에서 들어오는 바람을 막아주기 때문에 첫 번째 조건은 훌륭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는 일조량이 좋은지입니다. 햇빛과 나무는 사람에게 에너지를 주는 역할을 합니다. 촬영을 갔을 때 이쪽, 여기 남서쪽 부분 나무가 바짝 서 있기 때문에 산이 바, 바로 맞닿아 있고 나무가 바짝 서 있게 자랐기 때문에 그늘이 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외의 부분들은 전체적으로 일조량이 참 좋았습니다. 여기 부분에서 동쪽 부분 이쪽 지형은 여기 바로 맞닿아 있는 산은 조금 완만한 지형이기 때문에 나무가 바짝 자라지 않아서 일조량이 괜찮았으며 여기 북서쪽 부분은 농지로 사용된 흔적이 있고 현재는 휴양림 상태이기 때문에 나무가 없었으며 일조량이 바로 잘 들어왔습니다. 여기 보이는 포장도로 끝나는 지점에서 약 사십 미터 정도 들어가면 내 땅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땅의 상태를 보면 현재 관리가 잘 된 토지란 걸 볼 수 있습니다.
내 땅 끝에 제일 최상단에 붙어있는 산입니다. 여기 보시면 나무가 바짝 붙어서 자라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이쪽 부분은 그늘이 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쪽 부분은 상대적으로 조금 누워서 완만하게 자라있기 때문에 남서쪽보다는 햇빛이 더 잘 들어옵니다. 내 땅 앞에서 바라본 자연뷰 전경입니다. 아주 훌륭한 자연뷰를 볼 수 있고 고도가 좀 어느 정도 여기가 있기 때문에 탁 트인 시원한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내 땅을 본 느낌입니다. 여기 이쪽에서는 해를 가리지 않고 이쪽은 나무가 바짝 서 있으며 이쪽은 조금 더 완만하게 나무가 자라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된 토지이며 네 개의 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만약 여기서 전원주택을 짓는다고 가정할 경우 이렇게 지그재그로 지어서 앞에 전경을 가리지 않는 방향으로 건축하셔도 되고, 큰 건물을 지을 경우는 이쪽을 성토를 해서 땅의 높이를 맞춘 후 건물을 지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어서 활용하시면 됩니다. 뒤에서 본 전경입니다. 산의 높이는 여기 바로 붙어있는 높이는 어느 정도 높이가 있지만 주변 산의 산사태 등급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사 등급 오십, 오 등급 오십으로 총 다섯 개의 등급이 있지만 안전한 오, 높을수록 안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이, 삼 등급은 영 퍼센트였고 사 등급 오십 퍼센트, 오 등급 오십 퍼센트로 산사태에 안전한 곳이었습니다.
해당 지자체의 개발행위 허가 경사도는 이십오 도 미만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해당 필지는 전체 면적의 구십구 점 팔 퍼센트 개발행위 및 건축행위 가능합니다. 거의 백 퍼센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계단식 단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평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용도에 따라 토목작업 및 비용 지출 없이 건축행위 가능합니다. 전원주택지로 활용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한 단씩 지그재그로 건축으로 행위를 한 경우 하고 뷰를 전경을 가리지 않게 건축을 하시면 됩니다. 목적 사업을 하실 경우 이 한쪽 부분이나 두 개의 단까지 활용해서 성토 후 크게 토지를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돈이 절약되는 부분이니 꼭 아셔야 합니다. 또 토양의 상태에 따라서 땅의 안정화를 위해 성토 후 안정화 시기를 거쳐 건축행위를 해야 하는 땅도 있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컨설팅 회원 가입하시고 상담받으시길 바랍니다. 환경 평가 등급입니다. 해당 필지는 환경 평가 등급 삼 등급지이며 주변 삼 등급지와 이 등급지가 혼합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등급지는 건축행위나 개발행위 시 환경부의 통제나 간섭 어려움 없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또 해당 필지의 군집구조의 안정성과 주변 연계성을 고려해 보았을 때 확인해 본 결과 건축행위나 개발행위 시 어려움이 없는 수준임을 확인했습니다. 해당 매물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규제 법령의 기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육일 발표된 내용을 보면 전체 토지에 건축을 할 경우 건축 면적 건폐율은 약 사십 퍼센트입니다. 전체 면적의 사십 퍼센트 정도 활용 가능하며 최대, 그리고 용적률은 백 퍼센트입니다. 전체 토지의 건폐율 사십 퍼센트, 최대 사십 퍼센트를 활용했을 경우 약 이 층 정도의 높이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용적률 팔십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고, 이것을 잘 활용해서 용적률을 최대한 활용하시면 됩니다. 해당 매물의 토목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둘레, 해당 매물의 둘레와 고도 그리고 경사도를 보겠습니다. 제일 낮은 고도 이백십 고도입니다. 제일 높은 고도는 이백십오 고도로 둘의 고도차는 오 미터입니다. 오 미터는 약 아파트 이 층이 안 되는 약간 두 개 있으면 일 층, 이 층에 일 점 칠 층 되는 높이입니다.
여기 진입로가 되는 부분 기준으로 잡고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둘레 보겠습니다. 이백십구 도에서 이백십구 도까지 삼십이 미터, 이백십구 도에서 삼 미터 올라가면서 이백십삼 고도에서 칠십이 미터, 이백십삼 고도에서 이백십오 고도까지 이 미터 올라가면서 육십팔 미터, 이백십 고도에서 이백십삼 고도까지 삼 미터 올라가면서 칠십 미터, 이백십삼 고도에서 이백십오 고도까지 올라가면서 칠십오 미터로 해당 필지 총 둘레는 삼백십칠 미터입니다. 해당 필지 가로폭 끝점에서 끝점은 팔십 미터, 세로폭 최상단에서 최하단까지는 백십 미터의 규모를 가진 땅입니다. 경사도를 보겠습니다. 여기 진입로가 되는 부분 기준을 잡고 이백십에서 이백십오 고도까지 직선거리는 백십육 미터고 경사도 사 점 삼일입니다. 사 점 삼일은 거의 뭐 완만한 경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평지라고 아예 보시면 되고, 이백십 고도에서 이백십삼 고도까지 직선거리 육십구 미터고 경사도 사 점 삼사입니다. 이백십 고도에서 이백십삼 고도까지 경, 직선거리는 오십육 미터고 경사도는 오 점 삼오입니다. 해당 지자체는 개발행위 허가 경사도를 이십오 도 미만으로 허가를 내주고 있으며 전체 면적 구십구 점 팔 퍼센트 개발행위 및 건축행위 가능합니다. 이십오 도 이상 되는 부분이 영 점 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거의 전면적 백 퍼센트 개발 및 건축행위 가능합니다. 평균 경사도는 오에서 십 도 사이입니다. 표고는 이백십에서 이백이십입니다. 이백십에서 이백십오 사이인 이백십에서 이백이십 사이고 방위는 북서방향입니다. 이쪽을 바라보고 있으며 전기는 해당 필지에서 약 백 미터 정도의 농업용, 주택용 전신주가 있습니다. 음용 가능한 물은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비음용 가능한 물은 백 미터 정도 뚫으면 얻을 수 있습니다. 강수량은 천삼백 밀리미터에서 천사백 밀리미터 오는 곳으로 우리나라 평균 천이백육십 밀리미터 기준으로 봤을 때 조금 더 오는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연평균 온도 십일 도에서 십이 도 사이이며 영하 십팔 도까지 내려가고 영상 삼십오 도까지 올라갑니다.
토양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심, 토양의 깊이는 심 등급으로 육십일 센티미터 이상입니다. 아주 제일 좋은 등급을 가지고 있으며 토성은 사양토입니다. 사양토는 사토, 모래흙과 양토, 참흙의 중간쯤 되는 토양 등급입니다. 건습도 적윤 등급으로 꽉 쥐었을 때 손바닥 전체에 물기가 묻는 정도의 건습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토양의 견밀도는 연등급으로 견밀도를 다섯 가지 등급으로 수치상으로 일에서 백으로 나누어서 가정했을 때 약 중간쯤 되는 오십 정도 되는 등급입니다. 이 견밀도를 보는 이유는 토목 작업을 해야 할 경우 크게 어려움 없이 작업이 가능한 견밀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체크해 봐야 될 조건입니다. 다음 보시는 화면은 피에이치의 농도에 따라 양분을 흡수할 수 있는 표를 가시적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위에는 등급입니다. 사 점 오 등급에서 팔 등급까지 나타낸 것이며 오 점 오 등급에서 칠 등급 사이에 있는 사이에 있는 질소, 가리, 인산, 마그네슘, 유황, 구리, 붕소를 흡수할 수 있습니다. 이 사이에 있는 등급만이 이 안에 있는 영양분을 흡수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는, 그 외 등급에는 이 안에 있는 해당 영양분을 흡수할 수가 없습니다. 칠에서 팔 등급 사이는 칼슘과 몰리브덴을 흡수할 수 있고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 등급에는 알루미늄, 철, 망간, 아연을 흡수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해당 매물은 십 등급에 위치했기 때문에 조금만 관리해서 오 점 오에서 칠 등급 안으로 피에이치 농도를 떨어뜨려주면 일 등급 토지를 갖게 됩니다. 피에이치 농도 관리 방법은 컨설팅 회원에게 제공됩니다. 해당 토지에서 추천하는 작물 재배 목록입니다. 오갈피, 오가피로도 불리며 약재료이고 어린 순은 나물로 먹고 건강식품으로 사랑받는 먹거리입니다. 기운을 보강하고 힘줄과 뼈를 튼튼하게 해주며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사지마비, 구련, 허리와 무릎에 좋으며 골절상, 타박상, 부종에 효과가 있습니다. 산수유, 열매는 약용으로 쓰이며 씨는 산수유 주로 사용합니다. 구기자, 하수오, 인삼과 함께 상대 삼 대 명약으로 여겨지며 베타인이 풍부해서 간에 지방이 축적되는 것을 억제해주며 구기자 열매는 강장제로 유명하며 면역기능 개선, 세포 손상 방지, 피부 건강, 눈, 혈당 수치, 간 기능 개선 등이 있습니다. 산초나무, 구충과 살균 작용으로 알려져 있고 소화불량에, 소화불량에 효능이 있습니다. 초피나무, 제피, 진피, 잼피 등으로 불리며 추어탕 등의 향신료로 쓰입니다. 두충나무, 나무 껍질은 약재로 쓰이며 무릎이나 관절에 좋다고 합니다. 참죽나무, 어린 순은 식용이 가능해서 나물, 전, 장아찌로 만들기도 하며 목재로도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 또 추운 곳에서 잘 자라서 정원수나 공원수로도 사용된다고 합니다. 골담초, 비옥한 땅에서 자라며 뿌리는 신경통의 약재로 쓰이며 정원수나 공원수로 이용됩니다. 구, 구, 꾸지뽕나무, 뽕나무의 일종이라 잎을, 잎은 누에 먹이로 사용하고 열매는 약으로 쓰이며 뿌리와 줄기는 간암 치료에 사용한다고 합니다. 느릅나무, 느릅나무 뿌리 껍질은 코질환에 좋다고 하며 껍질을 말린 유피라는 한약재료로 비염과 천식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위나 불면증 약으로도 쓰인다고 합니다. 밤, 밤나무는 좋은 목재로 쓰이며 밤은 탄수화물, 칼슘, 인, 칼륨 같은 무기질, 비타민이 많이 들어있고 한약재로도 쓰인다고 합니다. 만성 구토와 당뇨를 치료하고 위장, 신장을 튼튼하게 한다, 하고 튼튼하게 합니다. 대추, 혈액순환에 좋으며 신경을 안정시키는 효능이 있습니다. 또 수면에 좋으며 위장을 좋게 합니다. 한방에선 이뇨, 강장, 완화제로 쓰입니다. 복분자, 항암 성분이 있고 심장에 좋으며 당뇨와 관절염에 좋습니다. 특히 피부 건강에 좋아 여자에게 인기가 많으며 자양강장 효과에도 좋습니다. 산딸기, 항산화 효과가 강하며 면역력 증진에 도움이 됩니다. 피부와 눈, 소화기능 또 혈관의 건강에 좋습니다. 도토리, 소화가 잘 되며 뼈를 튼튼하게 해주며 살을 빼기에도 좋습니다. 지혈작용이 있어 몸 안에 쌓인 중금속을 제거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돌배, 가래 및 열에 좋으며 폐질환, 기관지에 효과가 좋습니다. 또 소화기능에 효과가 있습니다. 고사리, 단백질, 비타민 비 원, 비투, 씨, 미네랄 등 영양가가 풍부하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에 좋습니다. 피부에 좋으며 치아와 뼈를 튼튼하게 해줍니다. 곰취, 노화방지, 기관지 질염, 항암 효과, 변비 예방에 좋습니다. 두릅, 한방에서는 열매와 뿌리를 해수, 위암, 당뇨병, 소화불량 등에 사용합니다. 고비, 어린 순은 나물로 먹거나 국의 재료로 쓴다 하여 한방에서는 뿌리 줄기를 약재로 쓰는데 감기로 인한 발열과 피부 발진에 효과가 있고 기생충을 제거하며 지혈 효과에 효과가 있습니다. 지혈에 효과가 있습니다.
잔대, 강장, 청열거담, 기운 부족, 폐열의 해수, 음호 해수 등의 효과가 있으며 산도라지와 같이 기관지 질환을 예방하고 증상을 개선시킨다고 합니다. 공시지가 이억 천구백만 원, 낙찰가 제한과 제가 계산한 자체 감정가는 회원님께만 제공됩니다. 눈여겨봐야 할 것은 여기서 눈여겨봐야 할 것은 감정평가서에서 나온 감정가가 저의 가-, 자체 감정가보다 약 오억 천만 원 저렴하게 계산되었습니다. 저는 공시지가 기준과 주변 거래, 시세, 환경, 조건, 해당 매물의 조건 등을 토대로 감정하는 기준치로 자체 감정가를 측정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에 비해 감정평가서에서 나온 감정가가 제 자체 감정가에 비해 오억 일천만 원 정도 측정되었습니다. 저렴하게 측정되었습니다. 이런 경우 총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감정이 잘못된 경우입니다. 만약 제대로 감정이 됐다고 가정하면 이 물건을 낙찰받게 되면 오억 천만 원 정도 그냥 벌고 들어갈 수 있는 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물건 같이 감정가가 차이가 큰 경우는 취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건을 낙찰받아야 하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여러 상황을 고려해서 낙찰 시도를 해야 합니다. 또 해당 물건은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온 물건입니다. 시세는 주변 시세 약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땅의 첫 느낌은 원석 같은 물건이었고 이 물건을 어떻게 다이아몬드를 만들지는 저와 구매자의 몫입니다. 자연 그대로의 깨끗한 땅이었고 큰 평수를 가지고 있어서 다양하게 목적사업을 위한 위해 활용 가능한 땅이었습니다. 주변 시세에 비해 저렴하게 나왔으며 산속에 있는 곳이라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고도가 높아 탁 트인 아름다운 자연뷰 전경을 볼 수 있습니다. 일조량도 좋고 주변 공기, 냄새, 물 등 깨끗하고 작물들이 자라기에 좋은 환경이었습니다. 풍수적으로도 좋은 곳이며 서울 가까운 곳에서 산속에서 다양하게 목적사업 하실 분이나 전원주택을 짓고 텃밭을 가꾸실 분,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실 분에게 추천드리며 투자 수익용으로도 다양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특별한 조건, 특별한 기회의 땅이라고 제목을 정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이유는 영상에서 설명을 하지 못하며 컨설팅 회원님에게만 제공됩니다. 매일 밤 새로운 영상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며 물건에 대한 정보와 자료는 연락, 카톡이나 문자로 연락 주시면 회원가입, 컨설팅 회원가입 절차 후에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상담은 어려우며 문자와 카톡으로 문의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